지금은 왼발 자체는 고정이 돼 있고 왼발은 계속해서 뭐 앞에를 열든가 뒤쪽을 연다든가 패턴이 고정이 되어 있고 오른발을 변형을 했었어요. 네, 이번 패턴은 지금 연습하실 건 손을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오픈 패턴, 왼발 자체의 패턴을 바꾸는 거예요. 한 마디는 앞쪽에 열고 나머지 한 마디는 뒤쪽에 열고, 앞쪽에 열었죠. 그 다음 두 번째 마디에선 뒤쪽을 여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왼발 자체가 변형을 한 마디 단위로 하기 시작하죠. 왼발이 계속해서 앞쪽만 여는 게 아니라 다음 마디에선 뒤쪽, 다시 앞쪽, 뒤쪽 왔다 갔다 하게 되죠. 여기서 오른발을 첫 번째 사분음표 나오는 위치로 고정을 해볼게요. 그럼 첫 번째 한 마디는 이런 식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마디에선 이 형태로 왼발이 바뀌고 오른발은 고정이 되어 있는 패턴이 되죠. 이쪽은 마찬가지로 손 모션은 그대로, 손 자체는 팔분음표를 치고 있고 왼손 스네어 두 번째, 네 번째 치고 있죠. 손은 변함이 없고 오른발은 사분음표를 계속 똑같은 모션으로 밟아주고 왼발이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역시 어렵다고 생각하면 패스하시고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네. 이 형태로 해서 오른발과 왼발을 조금씩 독립을 시작하는, 같이 가는 거예요. 물론 전제는 항상 지금 계속 같은 말을 반복을 하는데 왼발의 모션과 오른손의 모션, 이게 기본적으로 잡힌 다음 단계예요. 나머지 연습들이 들어가는 건. 손이 안 되고 발이 움직이지 않는데 스네어 집어넣는 거, 베이스 드럼 집어넣는 거 절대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우선은 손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 넣으시고 왼발이나 어, 오른발이나 스네어 넣으시고, 요건 항상 기억을 하셔야 되고, 전체적으로 다 잘 맞는 것 같은데 안 된다고 하면은 하나씩 패턴을 엮어가는 걸 바꿔보세요. 지금 오른손하고 왼발하고 했죠.
자, 이때 모션을 생각하면은 왼발은 들리죠? 손은 빼세요. 오른손, 왼손 다 생각하지 말고 발 모양만 이 형태에서 오른발을 붙이세요. 두 개만 가는 거예요. 두 개씩만. 오른손하고 왼발이 간 게 아니라 오른발하고 왼발이 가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소리를 생각하면서 그 다음 똑같은 모션으로 또는 전체 세 개를 다 하면서 스네어를 뺀다든가. 그러니까 잘 안 되는 부분들 또는 집중이 안 된다고 싶으면 그 부분들을 하나씩 빼보세요. 뭐 물론 맨 처음엔 오른발이 들어가기 전이니까 그 당시까지 뭐 그렇게 연습을 하는 동안까지는 큰 문제는 안 생길 텐데 리듬이 합쳐졌을 때 안 된다 그랬을 때는 지금처럼 스네어를 뺀다든가 한번 해서 개별적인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다시 붙이면은 조금 더 나아질 거예요. 그리고 주의점이 이런 약간 independence 개념 연습들은 안 된다고 해서 계속 뭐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붙잡고 있으면은 사람이 좀 멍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그 우주로 간다고 해야 되나요? 유체이탈을 경험하게 될 텐데 막 혼이 빠져나가는 듯한 기분을 느낄 텐데, 그런 식으로 무턱대고 오래 하는 연습이 아니라 independence 개념들은 항상 오십 분 정도 연습하고 십 분 정도 쉬고, 그러니까 충분히 쉬어준 다음에 다시 집중해서 연습하고, 그런 끊고 가고의 흐름을 잘 잡아야 돼요. 안 그러면은 멍한 상태에서 계속 연습해봐야 집중도 안 되고 아무것도 나중에 안 남는 경우가 생기니까 가다가 정신이 흐릿해진다. 그럼 멈추세요. 멈추고 잠깐 심호흡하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뭐 물이라도 한 잔 마시고 오고 그 다음에 다시 시작하면은 직전에 했을 때보다 조금 더 나아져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들을 잡아가면서 연습을 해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패턴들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것들만 참고를 하고 연습을 해보십시오.